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 오늘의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라리가 레알 베티스 대 마요르카, 세리에 A, 토리노 대 나폴리, 프리미어리그 아스널 대 크리스털 팰리스 이렇게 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베니토 비야마린에서 열리는 라리가 레알 베티스와 마요르카의 대결입니다. 홈팀 레알 베티스는 현재 십이 승 육 무 칠 패로 리그 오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평균 득점 일 점 삼이, 평균 실점 일 점 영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알 베티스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후이 실바를 시작으로 후안 미란다, 저먼 페첼라, 빅토르 루이스, 유수프 사발리를 포백으로 두고 안드레스 과르다도, 윌리앙 카르발류를 삼선에 후안미, 세르히오 카날레스, 호아킨을 이선에 보르하 이글레시아스를 전방에 세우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기도 로드리게스가 육 점 팔칠, 알렉스 모레노가 육 점 팔삼, 윌리앙 카르발류가 육 점 팔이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보르하 이글레시아스가 열한 골, 알렉스 모레노가 삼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레알 베티스는 나빌 페키르, 후안 크루즈, 루이스 펠리페가 부상으로 루이스 엔리케가 징계로 결장합니다. 원정팀 마요르카는 현재 구 승 오 무 십일 패로 리그 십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평균 득점 영 점 팔팔, 평균 실점 일 점 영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요르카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프레드라그 라이코비치를 시작으로 마르틴 발렌트, 안토니오 라이어, 지오바니 곤잘레스를 쓰리백으로 두고 마블로 마페오, 루이스 데 갈라레타, 안토니오 산체스, 하우메 코스타를 이선에 티노 카데웨어, 베다트 무리키, 이강인을 전방에 세우는 삼 사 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베다트 무리키가 칠 점 영이, 이강인이 육 점 팔칠, 안토니오 라이오가 육 점 칠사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베다트 무리키가 열 골, 이강인이 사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마요르카는 데니스 하지카두니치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레알 베티스는 직전 맨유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저조한 공격력으로 별다른 저항을 하지 못한 채 유로파리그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현재 레알 베티스는 페키르가 이탈하면서 공격력이 약해진 상태이며 주중 경기로 인해 체력적인 부담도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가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레알 소시에다드와 리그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리그 사 위 팀을 상대했으나 오히려 더 많은 공격을 펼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경기와 달리 무리키가 출전할 수 있으며 상대 레알 베티스에 비해 체력적으로도 유리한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마요르카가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레알 베티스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격력이 약한 레알 베티스이기 때문에 마요르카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입니다. 마요르카가 쉽게 패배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마요르카의 플러스 영 점 오 핸디캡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스타디오 올림피코 그란데 토리노에서 열리는 세리에 A 토리노와 나폴리의 대결입니다. 홈팀 토리노는 현재 십 승 칠 무 구 패로 리그 팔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평균 득점 일 점 일이, 평균 실점 일 점 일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리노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바냐 밀린코비치를 시작으로 알레산드로 부온조르노, 페르슈루스, 앤드류 그라비용을 쓰리백으로 두고 리카르도 로드리게스, 이반 일리치, 사무엘레 리치, 윌프레드 싱고를 삼선에 알렉세이 미란추크, 얀 카라모를 이선에 안토니오 사나브리아를 전방에 세우는 삼 사 이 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올라 아이나가 육 점 칠육, 윌프레드 싱고가 육 점 칠일, 알렉세이 미란추크가 육 점 칠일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안토니오 사나브리아가 일곱 골, 알렉세이 미란추크가 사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토리노는 발렌티노 라자로, 로날도 비에이라, 다비드 지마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원정팀 나폴리는 현재 이십이 승 이 무 이 패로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평균 득점 이 점 삼일, 평균 실점 영 점 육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나폴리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알렉스 메레를 시작으로 지오반니 디 로렌조, 아미르 라마니, 김민재, 마리우 후이를 포백으로 두고 잠보 앙귀사, 스타니슬라브 로보카, 엘리프 엘마스를 이선에 이르빙 로사노, 빅터 오시멘, 흐비차 크바라트스켈리아를 전방에 세우는 사 삼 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흐비차 크바라트스켈리아가 칠 점 육, 빅터 오시멘이 칠 점 오이, 마리우 후이가 칠 점 일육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빅터 오시멘이 열아홉 골, 흐비차 크라라트스켈리아가 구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나폴리는 자코모 라스파도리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토리노는 직전 레체와의 리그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력은 좋지 못했으나 유효 슈팅 두 개가 모두 골로 연결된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이 연승을 기록 중인 토리노지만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상대는 압도적인 리그 일 위의 나폴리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나폴리는 직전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월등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챔피언스리그 팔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대승을 거두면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 관리에도 성공했던 나폴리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며 전력 손실도 없는 상황입니다. 나폴리로서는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토리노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공수 밸런스에서 우위에 있는 나폴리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두 팀은 나란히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경기력 차이는 커 보입니다. 나폴리가 주중 경기를 치렀음에도 토리노의 경기력이 신통치 않기 때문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나폴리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아스널과 크리스털 팰리스의 대결입니다. 홈팀 아스널은 현재 이십일 승 삼 무 삼 패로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평균 득점 이 점 삼영, 평균 실점 영 점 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스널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에런 램스데일을 시작으로 올렉산드르 진첸코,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롭 홀딩, 벤 화이트를 포백으로 두고 그라니트 샤카, 토마스 파티, 마르틴 외데고르를 이선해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레안드로 트로사르, 부카요 사카를 전방에 세우는 사 삼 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부카요 사카가 칠 점 사오, 마르틴 외데고르가 칠 점 삼육, 토마스 파티가 칠 점 이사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가브리엘 마르티넬리가 열두 골, 부카요 사카가 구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아스널은 에디 은케티아, 무함마드 엘네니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원정팀 크리스털 팰리스는 현재 육 승 구 무 십이 패로 리그 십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 평균 득점 영 점 칠팔, 평균 실점 일 점 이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크리스털 팰리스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조 휘트워스를 시작으로 너세니얼 클라인, 요아킴 안데르센, 마크 구에히, 타이릭 미첼을 포백으로 두고 루카 밀리보예비치, 세이쿠 두쿠레, 제프 쉬럽을 이선해 마이클 올리스, 오드손 에두아르, 윌프레드 자하를 전방에 세우는 사 삼 삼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요아킴 안데르센이 육 점 팔사, 윌프레드 자하가 육 점 팔이, 마이클 올리스가 육 점 팔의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윌프레드 자하가 여섯 골, 마이클 올리스가 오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크리스털 팰리스는 네이선 퍼거슨, 샘 존스톤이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아스널은 직전 스포르팅과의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승부차기 끝에 패배했습니다. 선제골을 넣는데 성공했음에도 추가골을 넣는데 실패했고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지 못하면서 유로파리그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아스널로서는 직전 경기에서 연장전까지 치른 후 이틀 만에 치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만 다행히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이며 상대팀이 경기력이 좋지 않은 크리스탈 팰리스라는 것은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크리스털 팰리스는 직전 브라이튼과의 리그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저조한 공격력이 발목을 잡으면서 열두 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부진에 대한 책임으로 비에이라 감독이 경질되었으며 과이타와 존스톤이 이탈하면서 전력 공백도 큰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 아스널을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아스널의 홈에서 치러지며 공수 밸런스에서 우위에 있는 아스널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아스널은 체력적 부담이 큰 상황이지만 상대 크리스털 팰리스의 상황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경기 주도권을 잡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아스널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는 가족방 링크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가볍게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스포츠였습니다.